기역 니은 디귿 미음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한글의 소중함을 잊지 않기로 약속해줘요.
문제 바로 한번 낼까요? 잘 자신 있어요? 화이팅!
물이 차올렸을 때만 잠기는 땅을 뜻하는 일본식 한자어 고수부지를 순 우리말로 하면 무엇일까요? 1번 둔치, 2번 호수.
자, 정답 하나, 둘, 셋. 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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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치.
둔치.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야, 잘한다. 마지막 문제.
갑자기와 뜻이 다른 단어는 무엇일까요? 1번 난데없이, 2번 항상, 3번 문득. 갑자기란 뜻이 아닌 것 무엇일까요?
자, 정답 하나, 둘, 셋.
뭐, 항상.
항상 2번.
항상. 자, 항상.
정답 바로 갑니다. 뭐 지금 느낌은 뭐 거의 뭐 골든벨 우승한 것 같아요.
와.
이 친구 어떻게 지혜 씨 같이 하실래요?
아니, 저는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 똑똑하니까 저희 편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네.
우와! 진짜 인사성이 바른 친구가 있어가지고 제가 잠깐 데리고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4반 성진후예요.
진후.
진우 친구. 네.
후, 진후. 아, 진후는 평소에 저기 신조어 많이 안 써요?
신조
신조어 어떤 거 써요? 요즘 어떤 거 써요?
TMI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거 써요?
TMI.
별로 쓰는 게 없어요.
어, 한글을 사랑한답니다.
어, 레알? 이런 거 많이 안 써요? 와, 우리말 진짜 많이 쓰는구나. 아니, 요즘 우리 친구들이 신조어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내가 보다 보다가 참다가 왔어. 어, 어, 우리말을 많이 써야지. 맞지? 어. 자, 이제 문제를 낼 건데 잘 맞추면 우리 같이 이제 결승전 가는 거예요. 자, 문제 갑니다.
형제 자매 사이에 우애심을 일컫는 우리말 단어는 무엇일까요?
다른 친구들 쉿, 쉿.
1번 목리, 2번 띠안.
자,
2번.
2번.
2번이요.
띠앗.
왜요?
왜냐하면 띠라고 하니까 뭔가 연결돼 있는 거.
와, 네.
음.
답 확인해 볼게요.
네.
정답은 띠앗입니다.
오! 우와!
네, 이때 목리는 심술궂다 할 때 심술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음. 야, 저는 후가 마음에 들거든요?
네. 그래요? 어떤 점에서 마음에 드나요?
저는 일단 약간 똘똘하고 공부 잘할 것 같은 게 저랑 닮았어요. 그래서 우리 팀으로 데려가고 싶은데 요거 맞추면 제가 바로 우리 팀 데려가겠습니다. 후 괜찮아? 오케이. 호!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와우! 화이팅!
보다와 뜻이 다른 단어는 무엇일까요? 1번 구경하다, 2번 관중하다, 3번 관람하다.
아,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단어들이 보다라는 뜻이 아닌 것을 찾으면 되겠죠?
음, 보다가 아닌 것. 자, 정답 알겠어요?
네.
정답은 하나, 둘, 셋.
2번.
관중하다.
관중하다. 오케이. 자, 정답 공개합니다.
찌노 반장.
이 관중하다는 중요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네, 보다라는 뜻이 아니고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야. 음, 그러면 이제 맞췄으니까 후는 우리 편으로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저는 이제 세 명 다 뽑았어요. 예.
네, 자, 한 명이 남았네요.
제시 한 명 남았네요. 아니, 근데 지혜 씨, 여기는 도서관이잖아요. 이- 여기는 왜요?
네, 조용히 해주세요. 네, 제가 퀴즈에서 이겼지 않습니까?
예.
선택권을 가졌기 때문에.
아, 참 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교를 대표하는 얼굴일 수 있는 네, 학생회장을 찾으러 왔습니다.
아, 학생회장. 아, 공부 진짜 잘할 것 같은데.
학생회장이 여기 있다고 하거든요.
아, 그러면 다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학생회장 친구 어디 있어요? 아, 안쪽에.
조용히 하셔야 돼요.
조용히 해야 되죠.
네.
약간 첩보작전처럼.
네. 학생회장 친구 어디?
아, 여기 될 것 같아요.
헉,
와우, 책 읽고 있었어요? 야, 역시 학생회장 친구는 예, 느낌적인 느낌이 좀 다른 느낌이에요.
역시 남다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옥동초등학교 6학년 2반 동교회장 이준서입니다.
뭐 읽고 있었어요? 아, 어린이 인성사전.
인성사전. 네.
야,
회장 되려면 인성도 중요해야 됩니다.
그러네요.
네.
제가 어릴 때 이걸 안 읽었네. <laughs> 그러면 학생회장 친구니까 어려운 문제로 아, 부탁해요.
네. 닭 쫓던 개, 지읒 비읍 쳐다본다.
지붕
자, 지붕이라고 했습니다.
지붕이라고 했는데요.
네. 답이 맞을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답니다. 정답은 지붕입니다.
지붕, 아, 뭐, 이 정도는 네, 뭐 쉬울 것 같고. 학생회장 하면서 뭐, 어려운 점이나 힘든 점 같은 거 없었어요?
공약 지켜야 되는데 그 공약을 뭐 언제 어떻게 할지 어, 너무 고민돼가지고
아, 어떤 공약을 내걸었어요?
어떤 거예요?
어.
진짜 궁금하다.
그 실내화 안 챙겨온 친구들한테 실내화 빌려주는 거랑
아, 실내화 대여 서비스.
음.
또.
하고 그 학교에서 학예회 대신에 축제, 365 축제를 하는데 거기서 그 막 체험 부스들이 있는데 인기 많은 부스에 재료 더 많이 많이 두고 하고 버스킹 공연 같은 것도
음.
우와.
하는데
와, 버스킹 공연까지?
우와, 박수.
박수, 진짜.
공약이 제가 볼 때는 뭐 거의 이제 대학교 이제 진짜 총학생회장 같은 느낌이에요. 아니, 말도 너무 잘하고.
그러게요, 네. 음.
야, 의젓하네요. 예.
이 다음에 커서 뭐가 되고 싶어요?
네?
음.
아직 꿈이 없어요.
아, 아직은 없고. 옛날 꿈은 뭐예요?
과학자
과학자.
과학자.
네.
이런 친구 과학자 돼야 돼요. 아, 똑똑하다, 똑똑하다.
음, 음.
예, 그러면 아무튼 그 꿈이 이제 과학자 좀 바뀌고는 있지만 어떠한 꿈이 이제 생기더라도 잘 이룰 수 있게 우리가 진짜 응원할게요.
음. 네, 응원합니다.
네, 응원하고 이제 마지막 문제 또 풀어야 되잖아요.
네.
세 번째 문제. 요거 풀고 나면 이제 결승 진출하는 거거든요. 자신 있어요? 오케이.
자신 있답니다.
자신 있답니다.
네.
마지막 문제 주세요.
천천히라는 뜻이 들어있지 않은 낱말은 무엇일까요? 1번 사분사분, 2번 사르르, 3번 깨금깨금.
음.
어, 천천히 이렇게 했다라는 뜻이 안 들어있는 건 무엇일까요?
정답 알 것 같아요?
좀 헷갈려.
좀 헷갈리는데.
헷갈립니다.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정답 하나, 둘, 셋.
3번
3번 깨금깨금.
확실해요? 바꿀 기회를 줄게요. 확실합니까?
바꿀 기회를 바꿀 기회를 줘요?
네.
바꿀 기회를 줘요 진짜? 바꿀 거야 안 바꿀 거예요? 안 바꿀 거야?
바꿀게요.
바꿀 게 어떤 걸로?
1번으로
1번으로 4분 4분으로. 오케이 마음 좀 움직였어요.
느낌적인 느낌으로 1번 갑니까?
오케이 정답 만나보겠습니다.
자, 자, 정답 맞는지 볼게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왜 제가 떨리죠?
자, 정답은 1번입니다.
아, 4분 4분. 야.
네.
뭐 어떻게 만족하세요?
네, 너무 제 편입니다. 오늘 너무 잘해줬는데 카메라 보고 결승 한마디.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
꼭 이기겠습니다.
꼭 이기겠습니다.
싫거든 우리 팀이 더 이길 거거든.
우리가 이기자! 한글을 사랑하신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